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유로운 농부입니다. 오늘은 2023년 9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경제공부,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투자를 하면서 리스크에 대해서 이제 어떤 이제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예, 돈은 많이 벌고 싶고 리스크는 이제 적게 이제 가져가고 싶은 게 다 사람 마음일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투자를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이제 그런 투자자가 돼야 되고, 그리고 꾸준한 이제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리스크 관리가 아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리스크 이제 관리 측면에서 바라보면은 우리가 이제 통제할 수 있는 이제 리스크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통제할 수 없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어떤 세계 경제 그리고 우리 국내 경제에 영향을 주는 부분은 저희가 어떻게 통제를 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 우리가 어떤 자금 관리, 그리고 어떤 물타기를 하지 않는다, 그리고 어떤 위험한 어떤 재무적으로 위험한 주식에는 투자하지 않고 이제 어떻게 통제할 수 있는 우리가 어떤 투자 시기라든가 투자 금액, 그리고 자금 관리는 우리가 충분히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투자에 있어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리스크 관리에서 보면 이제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을 효율적으로 통제하는 게 투자에 있어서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가능하면 이제 우리가 바닥을 다지고 좀 상승장에서 이제 투자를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고점이다 싶으면 이제 어느 정도 정리하고 좀 현금 비율을 높이는 방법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이기가 시세의 이게 바닥인지 아니면 중간인지 이제 고점인지 이게 뭐 틀려도 좋으니까 항상 생각하는 습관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세의 바닥, 중간, 고점, 이게 항상 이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이제 투자를 하면은 리스크 측면에서 이제 관리 측면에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금 관리 측면에서는 이제 투자 금액을 이제 뭐 3등분 또는 뭐 5등분 또는 10등분으로 나눠 가지고 이제 어떤 투자 여건에 따라 이제 투자하는 이제 어떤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감정을 통제하기 위해서 이제 어떤 물타기는 절대 이제 하지 않는 원칙을 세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투자 원칙 뭐 몇 가지를 세우셔 가지고 그 원칙을 이제 지키는 방향으로 투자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유로운 농부였습니다. 오늘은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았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오늘은 왠지 좋은 일들이 많이 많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